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실까요? 제가 유튜브에서는 테슬라 집중적으로 분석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테슬라에 대한 분석은 제가 어제인 토요일까지 꽤나 자세히 분석을 드렸고 350일 기준으로 상승의 변곡점에 있는 만큼 테슬라 외적으로 또 제가 바라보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한번 공유드릴까 합니다. 제가 테슬라에도 투자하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기업의 이름은 가치주라고 할 수 있는 유나이티드 헬스입니다. 최근 워렌 버핏이 투자하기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알게 된 주식 중 한 개인데요. 사실 이 종목은 워렌 버핏의 투자 공시가 나오기에 앞서서 한번 크게 세 차례 폭락을 했을 때를 시작으로 5월 16일 제가 멤버십분 대상으로 깊게 리서치를 하면서 투자를 시작했던 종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5월달을 기준으로 해당 종목은 크게 폭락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때를 시작으로 제가 투자를 한 것이죠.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더 8월달쯤에 여기 일하고 적혀있는 실적 발표가 되고 난 다음에 추가로 이렇게 폭락을 했을 때 유나이티드 헬스를 한 번 더 분할 매수를 함으로써 투자 평단을 낮추고 수량을 대폭 늘렸던 날이었는데요. 그 이후 공교롭게도 워렌 버핏이 투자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주가가 다시 300달러를 탈환했고 그 뒤로부터 조금씩 오르더니 오늘날 이렇게 315에 위치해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투자를 하고 물을 타면서 평단가를 낮춘 뒤로부터 몇 개월이 걸렸고 그 덕분에 나쁘지 않은 수량과 함께 좋은 수익을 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유튜브에다가 추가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해당 기업이 100%, 200%까지 오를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높은 확률로 여기 있는 이 빨간 색깔들의 갭을 채우고 장기적으로는 이 갭 또한 메꾸면서 투자자들에게는 최소 단기적으로는 여기 18.82%에서 장기적으로는 84%의 수익률을 줄 수 있는 기업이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선 단기적으로 유나이티드 헬스에 대한 주가 상승 전망을 보고자 합니다. 먼저 그러기에 앞서서 한 가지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저는 저희 멤버십분들께 테슬라를 포함해서 유나이티드 헬스와 같이 시간은 좀 걸릴지언정 굉장히 높은 확률로 결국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미래 전망이 밝은 저평가 기업까지 이렇게 전부 다 분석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50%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매번 이러한 행사를 반복적으로 드릴 수는 없는 만큼 이번이 마지막 할인 행사가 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할인 행사는 오늘이 마지막인 만큼 혹여라도 실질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투자를 꾸준히 하기를 희망하신다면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보고자 합니다. 우선 제가 특정 기업을 대상으로 분석을 하고 매수를 하면은 한 번 분석하고 그냥 끝내버리는 게 아니라 대응을 하기 위해서 호재나 악재를 판단하는 등 꾸준히 숙제를 해서 공유드립니다. 제가 최근 숙제한 것이 9월 5일 최근 추가 매수한 기업들의 현황이라는 이름으로 유나이티드 헬스 또한 follow-up 분석을 했는데, 9월 5일이 바로 옵션들이 만기되는 날짜였고요. 그 날짜에 있어서 지금까지 유나이티드 헬스가 상승하지 못하도록 장애물 역할을 하고 있었던 여기 310달러에 call wall이 사라질 것이므로 315까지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을 드렸는데, 실제로 금요일 장이 마감하면서 정말 310을 뚫고 올라가 여기 이렇게 315에 마감을 했고요. 이제 다음 주 옵션 만기를 기준으로 유나이티드 헬스는 320까지 이렇게 갈 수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옵션 관점에서만 단지 유나이티드 헬스가 상승을 바라보고 있다고 해서 제가 섣불리 비중을 늘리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또 다른 많은 이유들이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타이밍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되는 차트 패턴으로, 일단 유나이티드 헬스를 2시간짜리 차트를 기준으로 보시면은 상승 패턴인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역헤드앤숄더 패턴은 제 경험상 일반적으로 주가가 폭락한 뒤에 바닥을 그릴 때 나오는 패턴으로, 폭락한 뒤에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바닥이었음을 보여주는 예시를 제가 여러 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한 예시로 여기 CVS Health Corporation이라는 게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 기업 또한 한번 크게 폭락한 뒤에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상승을 하다가 횡보를 하다가 한번 크게 또 하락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만들어졌고요. 이게 confirm이 되자 주가가 그 뒤로부터 이렇게 상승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 기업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해당 기업 또한 약 1년 동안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그 하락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고요. 이것이 바닥으로서 confirm이 되자 주가가 올라갔고, 이 기업은 조금 더 극명한데 마찬가지로 약 1년 동안 하락을 한 다음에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서 바닥을 만들고 상승을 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주가가 하락할지언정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만들어진다라면은 이것을 기준 삼아 공격적으로 대응한 뒤에 이러한 상승으로부터 전부 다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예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메리칸 에어라인도 그러함을 보여줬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때 guidance가 하향 조정이 되면서 크게 폭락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약 그때 당시 14% 정도 하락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때부터 계속 꾸준히 이렇게 하락을 추가로 더 하더니 한 번 더 숄더를 만들면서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역헤드를 만들면서 추가로 하락했습니다. 보통 이 헤드를 만들 때 대부분이 손절을 하면서 빠져나오는데 숄더와 헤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땐 오히려 조금 더 참아야 되는 구간인 것입니다. 그리고 반등을 하면 더더욱 그래야 되는 것이고요. 그 뒤에 숄더가 한 번 더 만들어지면은 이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그 뒤로부터 꾸준히 상승하면서 약 100% 반등을 했던 것처럼 유나이티드 헬스 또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예시와 같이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은 상태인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어디까지나 차트에 대한 분석입니다. 즉 차트 또한 하나의 근거이지 절대적일 수가 없는 만큼 차트 외적으로 그 이상의 부분들을 리서치를 한 뒤에 투자에 적용시켜 나가야 되는데요. 그런 이유에서 유나이티드 헬스에 투자하고 있는 워렌 버핏 외적으로 기업에 대해서 제일 잘 알고 있는 내부자들의 내역 또한 확인해봤습니다. 확인한 결과 CEO와 CFO가 주가가 한창 폭락했을 때인 280달러대에 엄청난 양의 주식을 매수한 것이 이렇게 확인이 된 것인데요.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이 바로 매수한 주식의 양을 의미하는 것으로 잘 보시면은 이 정도의 그린 바가 있어 본 적이 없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양만 해도 10만 주였고요. 그들이 매수한 평단가가 280달러대인 만큼 내부자들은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주가는 결국 반등할 것임에 확신을 갖고 이렇게 매수를 한 것입니다. 모든 게 전부가 아닙니다. 유나이티드 헬스는 다른 섹터에 비해서 굉장히 저평가인데요. 유나이티드 헬스가 포함되어 있는 헬스케어 섹터인 XLV를 S&P 500인 SPY로 나눠서 얼마나 저평가인지 제가 또 알아봤습니다. XLV가 분자에 있고 SPY가 분모인 만큼 상승을 하면은 XLV가 아웃퍼폼 한다는 것이고요. 하락을 하면은 S&P 500이 반대로 헬스케어에 비해서 아웃퍼폼 한다는 의미로 지금까지 잘 보시면은 얼마나 오랜 기간에 걸쳐서 헬스케어가 S&P 500에 비해서 언더퍼폼을 해왔는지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락하면 하락할수록 S&P 500이 헬스케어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더 잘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지금 XLV의 위치를 일단 보시면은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이고, 이 말인즉슨 XLV가 머지않아 다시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S&P 500을 아웃퍼폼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추가로 지금 현 위치를 잘 보시면요. 이것은 일봉 기준으로인데 좀 더 잘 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주봉으로 바꿔서 보면은 얼마나 심할 정도로 저평가인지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1999년이고요. 지금 XLV가 있는 위치를 제가 이렇게 빨간 줄로 그어놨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있는 위치는 1999년에서 2000년에 준하는 상태에 지금 XLV가 위치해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XLV는 상당히 저평가이고요. XLV가 저평가라면 당연히 유나이티드 헬스 또한 상당히 저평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까는 다른 섹터와 비교해서 유나이티드 헬스를 표현했다면 이번엔 유나이티드 헬스의 자체적인 성장률에 비해서 valuation을 보고자 합니다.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의 PE 멀티플은 15.90배 multiple을 받고 있는 상태로 확실히 주가가 예전 여기 250달러대까지 떨어졌을 때에 비하면은 multiple이 조금 더 올라온 상태입니다. 15.90배를 가리키는 현 위치 대비해서는 한때 바닥대인 12배를 가리키고 있을 때에 비해서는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매력도가 떨어진 만큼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는 25년 12월 달을 대비해서 약 4% 정도 저평가인 상태이고요. 26년 12월 달 대비해서는 약 13% 정도 저평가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한때 주가가 폭락했었던 250달러대 투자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인 43%에 비하면은 조금 더 매력도가 떨어졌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매력도가 떨어졌지만 여기서 제가 중요시 보는 것은 우선 2025년에 무려 마이너스 42%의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주가가 충분히 1차적으로 하락하여 이러한 악재를 전부 다 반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되어봐야 알겠지만 2026년과 2027년은 turnaround를 할 예정으로 각각 9%와 17%의 성장률이 예상되고 있는데, 이것 또한 실적에 따라 다르겠지만 실적이 앞으로 잘 나온다라면은 이러한 전망 수치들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주가가 더더욱 상대적으로 저평가가 됨에 따라서 올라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는 워렌 버핏과 CEO와 CFO가 매수를 하면서 결국 다시 좋아질 것이다에 베팅한 기업입니다. 어떠한 이유에서 그들이 베팅했는지는 제가 당사자가 아니기에 모르지만 해당 기업은 비즈니스 모델이 상당히 좋은 기업이고요. 성장률은 결국 회복해 나갈 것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주가가 상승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실적이 단기적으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다라면은 당연히 회복하는 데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미 많은 악재를 선반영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생각돼서 해당 기업에 대한 분석을 공유드렸습니다. 어떤 기업이든 항상 리스크는 있는 만큼 특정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하실 때 기업이 갖고 있는 호재와 악재 또는 리스크를 잘 저울질하셔서 투자 수량을 조절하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저 나름대로 그냥 뇌피셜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저에게 주어져 있는 최대한 많은 근거들을 기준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꾸준히 숙제를 하면서 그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 만큼 혹여라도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은 제 멤버십 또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0%의 할인 쿠폰은 오늘까지가 되겠고요. 아마 제가 더 이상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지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마지막인 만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